십 번입니다. 지금 일반형 형태로 되어 있네요. 두 직선이 평행이라고 해요. 자, 일단은 a분의 분모에 쓰겠습니다. a 플러스 이, 요거는 이, 계수 쓰면 돼요. 그 다음에 요 계수 일, y의 계수 a, 상수항 일. 평행하면 얘는 같고 같지 않다. 어, 요걸 모르겠는 사람은요. 선생님이 이걸 왜 이렇게, 어, 이걸 모르겠는 사람은요. 다시 개념원리 익히기 사십구 페이지를 인강을 듣고 오겠습니다. 사십구 페이지를 인강 듣고 오세요. 자, 그러면 요걸 이제 x자로 곱할게요. a제곱은, a제곱은 a 플러스 이가 되겠죠. 한쪽으로 몰아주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, 인수분해 a 마이너스 이, a 플러스 일은 영. 그러면 a는 이 또는 a는 마이너스 일인데요. a가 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이분의 일이죠. 이분의 일이 되면 안 된대요. 그러니까 얘는 제외시켜 놓고요. 그래서 a 값이 뭐가 나옵니까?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수직일 때 그럼 x의 계수의 곱 일 곱하기 a죠. 더하기 y의 계수의 곱 a 가로치고 a 플러스 이네요. 음, y의 계수의 곱 x 계수의 곱 더하기 y 계수의 곱이 뭐가 돼야 된다? 영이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. 수직일 때. 자, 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는 영, a제곱 플러스 삼에이는 영이 되고요. a로 묶어줍니다. a 플러스 삼은 영. 그래서 a가 영이 안 된다고 했죠. 문제에서. 그럼 a 값이 마이너스 삼이면 되겠습니다.